자, 안녕하십니까. ENM-school 수학 강사 백성준입니다. 자기주도 학습 16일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할 것은 괄호가 없는 식의 계산이다. 괄호를 살려줄 수도 있고 그냥 계산할 수도 있는데 저희는 그냥 계산하는 방법으로 할 거다. 그냥 계산하는 방법. 같은 부호끼리 먼저 계산합니다. 같은 부호끼리. 같은 부호잖아. 얘는 마이너스 5고 얘는 마이너스 4야. 그러니까 뺐다. 아예 빼기인지 부호인지 헷갈리시는 분이 있는데 어차피 빼기나 부호나 같은 거야. 빼기나 부호 같은 거. 그래서 마이너스 5다 그러면 어차피 왼쪽으로 5칸 갔다라는 거야. 마이너스 4는 왼쪽으로 또 4칸 갔다라는 거야. 어쨌든. 그러니까 같은 부호로 보면 돼. 같은 부호. 그러니까 같은 부호니까 더하겠지. 같은 방향으로 갔으니까 더해줘야지. 더해서 9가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9인데 둘 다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9가 되겠지. 그러니까 8 빼기 9야. 8 빼기 9. 그러니까 이제 8에서 9를 빼는 건데 둘의 부호가 다르잖아. 8은 플러스인데 9는 마이너스를 갖고 있잖아. 서로 반대로 갔다라는 거야. 그지? 반대로 갔기 때문에 더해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그지? 자, 빼기로 해서 얼마가 된다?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서 큰 수에 뭐 붙여주잖아. 그지? 마이너스 1이 된다는 얘기지. 이런 식으로. 자, 마이너스 7은 마이너스고 13은 플러스잖아. 반대로 간 거야, 반대로. 그러니까 반대로 갔기 때문에 빼야 돼, 그지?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뺄 거라는 거야. 13에서 7을 뺄 거야. 자, 큰 수의 부호가 플러스니까 플러스를 붙여주면 되겠지. 그러면 13에서 7 빼서 얼마? 6 되잖아, 그지? 플러스 6이 되겠지. 요 값은. 자, 2번 같은 경우는 2번에 1번입니다. 2번에 1번. 자, 7 앞에 부호가 없어. 부호가 없는 건 플러스야. 그러니까 플러스 7과 13은 마이너스야. 7은 플러스고 13은 마이너스야. 그럼 서로 반대로 간 거야. 그지? 반대로 왔으니까 빼야겠지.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 큰 수에 부호 붙이면 되잖아. 마이너스. 그 마이너스 6이라는 값이 나온다는 얘기지. 자, 3번에 1번입니다. 자, 5는 5가 마이너스고 3도 마이너스잖아. 같은 부호야. 그럼 뭐 해줘야 돼? 더하기를 해줘야 돼. 그지? 5도 마이너스고 3도 마이너스야. 그럼 같은 방향이었으니까 더하기. 5 플러스 3을 해주지. 근데 둘 다 마이너스였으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돼.
자, 한 번만 확실하게 잘 알아두면 그 다음에 쉽단 말이야. 자, 4번에 1번이야. 자, 4는 플러스, 5는 마이너스야. 같은 방향, 반대 방향, 반대 방향으로 같다라는 거지. 서로 반대 방향. 그러면 반대 방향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야 되겠지? 5에서 4를 뺄 거야. 그 큰 수의 부호인 마이너스 붙일 거야. 5에서 4 빼서 1이고 마이너스 붙이면 마이너스 1 되겠죠. 자, 어려운 거 아닙니다. 기준만 정확하게 잡으시면 돼요. 자, 얘 같은 경우는 앞에서부터 계산하셔도 되고 아니면 같은 부호끼리 먼저 계산하셔도 돼. 자, 얘가 마이너스고 3이 마이너스고 9도 마이너스야. 같은 방향에 왔어, 그지? 같은 부호니까 같은 방향에 왔어. 그럼 뭐 해야 돼? 더하기 해야 돼. 7. 자, 그리고 둘 다 마이너스였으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주겠지. 자, 12잖아. 그러면 7 빼기 12가 돼. 자, 7은 플러스고 11은 마이너스야. 같은 방향, 반대 방향, 반대 방향이야. 그러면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단 말이야. 자, 큰 수의 부호에 마이너스를 붙여주겠지. 자, 12에서 7 빼면 5야, 그지? 마이너스 5가 된다, 이야기죠. 자, 6번도 한번 봅시다. 다음을 계산하시오. 1번입니다. 6번, 1번. 자, 3.2가 마이너스고 2.7도 마이너스야. 그럼 같은 부호잖아. 같은 방향 간 거야, 그지? 더해야 돼, 빼야 돼? 더하기 해야지. 그리고 두 수의 원래 부호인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되지. 자, 3.2랑 2.7랑 더하면 5.9야, 그지? 자, 원래 부호인 마이너스 붙여주면 된다는 거죠. 자, 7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수입니다. 그죠? 분수. 자, 얘도 같은 부호끼리 먼저 계산을 해줍시다. 아니면 한 번에 통분을 해줘버려도 돼. 6과 2와 3의 최소 공배수는 6이야, 그지? 6으로 통분을 해버리자고. 그러면 마이너스를 분자에게 붙여주고, 자, 얘는 3 곱하고 3 곱하면 플러스 3 되잖아, 그지? 자, 얘는 2 곱해야 되지. 플러스 4가 되잖아. 그러면 같은 부호 3도 플러스 4도 플러스니까 더하기 해야 돼. 그리고 플러스 붙여야지. 6분의 마이너스 5 플러스 7 되지. 자, 이제 5가 마이너스 7은 플러스야. 서로 반대야, 부호가. 그럼 반대로 간 거야. 더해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6분의 7 빼기 5 하면 되지. 큰 수의 부호가 플러스니까 그냥 플러스 붙여주면 돼, 그지? 그럼 6분의 얼마? 6분의 2가 돼. 7에서 5 빼면 2잖아, 그지? 6분의 5는 얼마? 6분의 2는 얼마? 약분해서 3분의 1. 자, 플러스는 붙여줘도 되고 안 붙여도 됩니다, 부호를. 자, 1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자, 11번을 보게 되면 절대값 기호가 씌워져 있죠. 절대값 기호가 씌워져 있으면 이게 원점 사이 거리니까 부호가 의미가 없어. 거리는 양수값이니까. 부호를 다 뗀 상태로, 그러니까 플러스가 된 거야, 그냥 플러스. 자, 얘는 떼고 나가도 앞에 마이너스 있잖아. 얘 떼고 나가면 플러스 있지. 자, 플러스가 있는 건 플러스가 없는 거랑 같아. 얘도 플러스야. 자, 얘도 우리가 어차피 통분을 해줘 버립시다. 통분. 6으로 통분합시다. 자, 얘는 3 곱하니까 15. 자, 얘는 6 곱해주면 36 되지. 마이너스 36. 자, 분모가 1이잖아, 그지? 1에다 6 곱하면서 분자에도 6 곱한 거야, 그지? 자, 얘는 그대로 1이겠죠. 자, 얘랑 얘랑 플러스야, 그지? 같은 부호야. 얘도 플러스, 15도 플러스, 1도 플러스니까 둘을 더해줘야겠지. 더해주면 16 되겠지? 16 마이너스 36이야. 자, 얘는 플러스인데 얘는 마이너스잖아. 다른 부호야. 그지? 그럼 뭐 해줘야 돼? 빼기를 해줘야 돼. 같은 부호면 더하기, 다른 부호면 빼기야. 얘는 플러스, 16은 플러스고 36 마이너스니까 36에서 16을 빼는 거지. 그리고 큰 수의 부호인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돼. 왼쪽으로 어차피 더 많이 갔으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붙여야겠지. 자, 마이너스 앞으로 빼서 줬고, 자, 36에서 16 빼면 20이지. 마지막에 이제 약분해서 얼마라고 하면 된다? 마이너스 3분의 5, 10이라고 해주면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학습을 마치는데, 학습하실 페이지는 64에서 66페이지입니다. 64에서 66페이지. 한 번만 확실하게 알아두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빠르게 또 알아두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중학교 과정, 고등학교 과정에서 여러분이 무수히 많은 덧셈 뺄셈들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